예, 유퉁입니다. 아, 진해입니다, 지금. 아, 진해입니다. 이 분위기 한번 보여주세요, 진해. 예, 여기가 놀이터고, 여기가, 해수야, 여기가 무슨 동?
석동입니다.
석동.
네.
우리 해수가 해가 조금 짧습니다. <laughs> 석동. 아, 왔습니다. 오늘 저녁 비행기로 와가지고, 공항에서, 우리 하해수 아우님이 또 저를 픽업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자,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네, 저 거제도에서 왔습니다.
거제도.
네, 유퉁 삼촌의 조카입니다.
아, 예, 제 조카입니다. 집안 조카인데 거제도에서 오셨고. 자, 요 담비차 주이소.
네.
어디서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해에서 있습니다.
진해 있다고?
예, 진해에 있습니다. 예.
진해 몇 년 됐습니까?
진해에서 20년 정도 살고 있습니다.
예, 나하고는 어떤 관계입니까?
우리 유퉁 삼촌의 조카입니다.
아, 예. 자, 우리 집안입니다. 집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진해성군,
네.
그 사건하고 뭐, 진해성군 저 노래하는 거하고 다 보셨죠?
예, 예.
예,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네.
가까이. 그래, 어떻습니까?
저는 그런 프로를 보면서 사람이 해오는 인성부터 먼저 생각하면서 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루머를 들으면서 전혀 사실 무근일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예. 학폭 사건에 대해서.
네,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노래 실력은 어떻습니까?
어유, 대단하죠.
대단하지.
예, 예.
어떤 노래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까?
아니, 그분 노래하는 것마다 그냥 꼽혀버렸어요, 사람이. 예, 예.
나하고 똑같네.
예.
아니, 조카님만 그런 게 아니고, 나도 그렇고, 그렇지, 대한민국 팬들이 뽑은 거 아닙니까?
예. 대한민국 사람이 다 그랬죠. <laughs> 예. 예, 예.
투표로.
그렇지.
그리고 심사위원단들은 3등을 줬지만은 국민의 승리거든, 이거는.
예. 예, 그렇죠.
팬들의 승리고.
예, 예.
그리고 우리 정 대표는, 정규찬 대표는 이번에 그 방송 보셨지요?
예, 예, 예. 예, 봤습니다.
특히 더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 진해니까.
맞습니다. 저는 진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진해성 군이 진해의 별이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정말 진해에서 이런 스타가 나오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이번에 보니까 정말 인생부터 시작해서 자라오는 과정, 부모님, 그다음에 이모부님 이렇게 보니까 정말 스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토양을 갖춘 그런 우리 혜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오늘도 봤다 아닙니까? 엄마가 얼마나 인자하더노.
예, 맞습니다. 엄마도 인자하고 아버님도 진짜 겁없이도 잘 살아보고 예.
아버지도 키가 크고 인물이 좋네 보여, 아버지가.
또 우리 진해성 군을 그동안 참 이렇게 로드하고 이끌어준 큰 이모부님도 정말 자상하시고 예, 진짜 이 진해에서는 아까운 분들입니다, 진짜.
이모부도 참, 인물이 좋지요. 아.
예.
근데 이번 사건에 대해 가지고 진해 분들은 뭐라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그 학폭 사건 있잖아.
정말 진해 뭐 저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중학교 시절에 어린 그 친구들 친구로서 좀 좋은 감정으로 이야기하면 참 좋았을 거라는 그런 우리가 많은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춘기 시절에 직접 겪은 것도 아니고 보고 들은 이야기를 이렇게 함으로 해서 정말 우리는 많은 충격을 받았고 또 이번에 예, 아니라고 하는 게 밝혀지면서 우리 진해 진짜 뭐 전 뭐 국민들이 이번에 너무 박수를 치고 앞으로 우리 진해 대표 아들로서 우리는 꾸준히 응원하고 우리는 응원할 겁니다.
예, 예. 예. 오케이. 그렇지. 진해 시민 전체가 다 그냥, 진해 국민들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아, 지금 저 참 고마운 게 사실 그 거제도에 있는 제 조카님은 거제시 의원을 두 번이나 역임하셨고 우리 동부면이죠, 동부면.
동부면하고 이제 중선거구제이기 때문에 6개 면에 또 같이 한 적이 있죠.
예. 아, 그렇지.
예, 예.
그리고 지금 예, 참 정말 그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거제도를 찾는 거제도의 그 아름다움에 빠진 관광객들을 위해 가지고 테마를 만든 분이십니다. 테마. 남들은 다 미쳤다고 하는데 Bird and Fish라는 bird 새 그리고 fish 물고기, 이 새와 물고기를 테마를 가지고 그 테마랜드를 만드셨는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거기를 가가 깜짝 놀랐어요. 야, 정말 거제도에는 바다 말고는 볼 게 없고 그리고 이 참 테마랜드 옳은 테마랜드가 없는데 그 고생을 엄청나게 하셨거든. 그거 몇 년도에 개장하셨죠?
2018년도 예, 6월 달에 개장했습니다.
2018년도. 그래 가장 그 많이 왔을 때 입장객이 하루에 하루 1,500명.
한 1,500명 정도. 예, 예, 예,
그러다 코로나 때문에 문 닫고 또 고생하고.
예,
근데 거기 가보면은 거기 갔다 온 분들의 후기가 더 좋더만.
예. 뭐, 예, 예.
특히 애들 데리고. 잉?
한 분 오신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재방문, 뭐, 블로그에 보시면, 그, 네이버 버드앤피시 치면, 예, 버드앤피시 치면, 거기서 그 예약자 후기라고 있습니다.
아, 한번 온 사람이 또 오네. 호호. Bird and Fish.
오셨던 분이 글 올려놓은 거 보시면 뭐 어떤 데신지 아마 알 겁니다.
예약자 후기. 예, 예. 그 위치가 어디죠?
예, 경남 거제시 동부면 거제 남서로 3159-43번지입니다.
근데 남부면.
동부면.
아, 동부면.
예, 예.
그렇지, 동부면. 그럼 그 동부면 그거 가면 또 맛집 하나, 내가 아는 맛집이 있거든.
예.
그거와 저 그램그램이라는 거.
네, 맞습니다.
소고기 억수로 싸게 먹는 집. 야, 거기 가면 또 내 족자가 쫙 걸려 있습니다.
아유, 예.
예, 예. 나 그 집에 그 맛에 빠져가지고. 그래, 우째 우리 또 조카님은 또, 롯데 아이스크림.
예.
롯데라면 또 내가 머리 도는데 그 롯데는 아니다. 롯데 아이스크림 이제 시내 대리점장, 그러니까 총판이지.
예. 제가 롯데 사실 그 그룹 뭐 롯데 제과 출신인데 제가 20년 전에 그 삼촌의 그 응원하는 모습을 보고 근무를 했는데 어째 우연찮게 진해에서 20년 전부터 대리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롯데 응원단장 할 때. 오케이.
예.
사업은 또 이번에 뭐 코로나 때문에, 예.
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막 꾸준하게 우리 진해 국민들께서 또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많이 또 예, 해주셔서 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래. 근데 참 오늘 나는 상상도 못했다.
<laughs>
아니, 우리 정 대표를 보고 싶어가. 왜 진해 오니까 삼촌이.
아이, 고맙습니다.
그런데 아이스크림을 또 두 박스를 들고 와가지고, 어? 혜성이 어머니하고 이모하고 이모부하고 혹시, 더울 때 더 이사고, 아이고, 참. 아니, 내 막창집 할 때도 박스떼기로 갖다 놔가.
예, 예.
그거를 내가 막창집 문 닫을 때까지 3분의 2는 묵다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비비비 기체.
와, 다 참 진짜 더블 데커 하나 모이 꿀맛이더만. <laughs> 자, 예, 일단 또 안에 우리 그 미속 씨름의 털보 이성삼 감독님하고, 근데 이분이 이성삼 감독님이 라시반 패디 회장으로 또 취임을 하셨어요.
예. 예.
아, 네.
그 옆에 계시는 분이 백경수라고 젊은 분 있잖아요.
예.
인물 잘생기고.
예, 예, 예.
그 친구가 이제 라시반의 대표인데, 하여튼 또 들어가서 또 좋은 덕담 나누겠습니다. 예, 예, 진해성을 사랑하는 분들을 오늘 만났습니다. 아, 여러분, 예, 꽃길만 가는, 그래도 또 가끔씩 꽃에는 기생충도 달라붙고, 막 날파리도 달라붙고, 파리도 오고 하거든. 그거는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쫓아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트!